안녕하세요. 조아꽃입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음, 어제 그제? 그제 비가 엄청 왔었죠. 그러고 나서 어제는 어, 덥기도 하면서 좀 흐렸고, 오늘까지 어, 해, 구름 사이로 해가 나면은 완전히 불볕 더위네요. 어, 제가 지금, 아, 지금 한 세 시? 세 시쯤 돼서 지금 옥상에 한번 올라와 봤어요. 얘네들이 비 맞은 이후로 이 지금 이 시간에는 어, 이 화분의 온도가 어떻게 되나 싶어 가지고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하는데, 이 그늘막이 있어서 그런지 그닥 그렇게 뜨겁지는 않네요. 그러니까는 조금 이 화분 속에 있는 뿌리 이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 비 맞고 그리고 나서 완전히 폭염이 오면은 칠월 중순 뭐 요때쯤 폭염이 오면은 비 맞고 난 다음에 화분 속에 물이 어, 있는 상태에서 이 뜨거운 햇볕을 받으면은 완전히 거기가 이제 뿌리가 좀 사-, 삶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기 때문에 얘네들한테는 좀 안 좋은 영향이 올 수 있는데, 요즘은 음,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좀 비가 와도 아, 구름이 계속 하늘에 이렇게 들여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, 어, 그런 현상은 나타나지 아직은 않을 것 같고요. 한 칠월 그 중순 이제 장마가 물러가면은 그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저희는 옥상에 바람도 이렇게 잘 불고 또 이렇게 그늘막을 해주고 이래서 얘네들이, 어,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고요. 어, 여기 테이블은, 어, 이 지붕이 없기 때문에 여름에 그 장마 비 오는 거 다 맞추고, 어, 그냥 그야말로 생 노숙을 <laughs> 시키는 테이블이에요. 뭐 작년에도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에, 올해도 그냥 이렇게 요 테이블은 요 테이블하고 저기 또 지붕 없는 테이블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테이블은, 어, 오는 비 다 맞고 그러고 보낼 생각입니다. 어, 이, 저희는 옥상이 이렇게 막힌 데가 없기 때문에 통풍이 아주 잘 돼요. 그러니까는 비 맞고 그 다음날 너무 이렇게 폭염이 오지 않으면은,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. 그렇지만은 좀 항상, 음, 조심하고 있어야겠죠.
아무튼 여름에는 초비상입니다. <laughs> 자, 요렇게 물론 이렇게 여름이어서 색깔, 색감, 물듬이 이 화제 얘도 아주 다 빠졌어요. 아주 빨갰던 아이였는데 언제 그랬냐 싶게 이렇게 초록둥이로 변해 있고요. <laughs> 아, 여기는 지금 이 와중에도 이렇게 꽃을 올리고 있어요. 희성미인. 아, 꽃이 아직 많이 피지는 않았지만은 군데군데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. 아주 꽃이 작아요. 예, 이 희성미인도 천 원짜리 한 포트 사다가 아마 심은 것 같아요. 가운데만. 근데 이제 이걸 털어서 좀 잎꽂이 한다고 양쪽으로 얘네들을 털어가지고 이렇게 뿌려놨더니 이렇게 한 화분에 꽉 찼네요. 그리고 이렇게 올해 처음으로 얘네들이 꽃을 올려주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쁩니다. <laughs> 바람에 한들한들 하는 이 모습 너무 이뻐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희성미인이고요. 그래도 그 와중에 참 이쁘게 얘는, 어, 물이 빠졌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렇게 라인 따라 색감이 남아있네요. 아, 얘 이름표를 잊어버렸네. <laughs> 이름은 통과. <laughs> 이렇게 빨긋빨긋했던 덴트라잼도 물이 다 빠졌고요. <laughs> 어메, 얘는 어떻게 된 거야? 어머머머머머. 아이고, 얘가 사단이 났네? 이런. 아유, 얘가 이제 이게 좀 물른 것 같네요. 연봉인데, 아, 집시. 집시인데, 음, 얘가 얘 목대가 조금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죠? 얘는 조금 가서 이것도 다 물렀네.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얘는 괜찮고 얘네들이 지금 물렀어요. 아하, 비 맞아서 그런가? 이제 하나둘씩 나오네. 음, 큰일 났네요. 아, 고민이네. 얘네들을 다 비를 맞춰야 될지, 아니면 지붕 있는 그 선반으로 옮겨야 될지.
음, 얘네들은 작년에도 여기서 났기 때문에 제가 크게 그렇게 걱정을 안 했는데, 어, 한두 개 이렇게 물러서 갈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막상 보니까는 아, 좀 그러네. <laughs> 이거를 비 안 맞게 해줘야 될지 어찌해야 될지 <laughs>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네요, 오늘도. 자, 여기는 이 테이블은 이렇고요. 제가 그 엊그저께 비 많이 올 때 비물을 좀 안 맞은 애들, 음, 좀 물고픈 애들을 바닥에 내려놓고 물을 조금 맞췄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다음 주, 그러니까 내일부터 어, 비가 좀 온다고 하는데 한 며칠 동안 오는 걸로 일, 일기 예보상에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그때는 이제 미, 비를 안 맞추려고 물 고픈 애들을 엊그저께 왔을 때 비를 맞춰줬습니다. 얘가 어디서 날라왔는지 작년부터 씨가 떨어지는지 화분 이쪽 저쪽에 이렇게 채송화랑 더부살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봄에 대충 보이는 거는 뽑아줬는데 또 몇 개는 제가 좀 남겨놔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비 맞고 얘가 엄청 자랐네요. 음, 여기 얘 자라는 화분에 더부살이에서 같이 채송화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얘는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얘가 코노, 코노피툼인데 이렇게 자라는 게 정상으로 자라는 건, 거죠? <laughs> 이, 이 껍질을 지금 탈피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얘는 물을 안 맞게, 여기가 천장 지붕이 없는 테이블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물을 더 맞으면은 탈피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으니까 얘는 천장 있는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놔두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비 좀 맞으면 안 되는 애들, 요런 라울이라든지 이렇게 어, 원종 복랑금 요런 애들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, 여기는 복랑이, 얘네들은 이쪽으로 좀 지붕 있는 테이블로 옮겨 놨고요.
얘도 꽃대가 늦게 펴가지고 아주 여기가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. 잘라주고. 제가 그때 유튜브를 보니까 어느 유튜브님이 꽃대, 꽃대로 이 자구 번식하는 거, 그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음, 초창기에 꽃대로 자구 번식한 게 작년에 하나 있는데 걔도 그냥 웬만큼 잘 자라더라고요. 근데 얘가 지금 둥근잎 비치 후리대인데 이렇게 꽃대가 아주 두꺼우면서 잎장도 시, 이렇게 통통하죠. 이런 종류는 꽃대 번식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키워서 제가 좀 꽃대 번식을 시켜볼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색깔들이 다 빠져가지고 정말 <laughs> 봐줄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냥 여름에는 잘 무사히 죽지 않고 잘 살아있기를 바랄 뿐입니다. 얘는 아르제인데 어느 해는 색감이 참 이렇게 피멍처럼 물이 잘 들었었는데 올해는 그냥 이렇게 누리짱하게 이런 상태로 지금 계속 가고 있네요. 붉은 피멍이 아직 이렇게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피멍이 나와서 제가 기대, 가을에는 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르제, 얘도 많이 컸어요. 조그마한 거 하나 이렇게 둘, 셋, 한 얼굴 네 개, 세 개짜리 요런 거 사가지고 왔는데 목대도 아주 굵어졌고, 예, 일 년 반 키웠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근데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물을 먹어서 그런지 이 테이블, 이 테이블은 아주 애들이 짱짱해요. 물론 뭐 색감은 다 빠졌지만 그래도 짱짱하고 잎 사이즈도 많이 키우고 그래서, 어, 가을에, 그러니까 여름 잘 보내고 가을에 이제 물만 들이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소프트 레드, 소프트 레드. 얘도 아주 빨간 애인데 아주 초록초록해졌어요. <laughs> 얘는 아, 아우렌시스. 아우렌시스도 얘도 색감이 참 이쁘게 들었었나 다 빠지고, 정말 얘는 엘샤. 얘는 정말 빨갰는데 며칠 전만 해도 빨갛더니 뭐 물 한번 먹고 나더니 이렇게 초록이가 되네요. <laughs> 얘는 펑킨. 로제트가 아주 이쁜 아이죠. 아유, 얘는 아마빌레. 자, 이 테이블도 지금 비 맞추는 애들 어, 내려놨다가 지금 어저께 올라와서 이렇게 그냥 대충 올려놓은 거라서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정리를 조금 있다가 해가 조금 더 지면은 정리를 하고 내려갈까 합니다. 근데 바람이 엄청 부네요. 바람이 불어서 시원해요. 구름이 있으면은 시원하고 구름 사이로 해가 나오면은 완전 땡볕이고. 오늘은 이렇게 지붕 없는 애들, 비 맞고 정말 생 노숙인 테이블에 있는 애들 음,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